우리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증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바울은 신약 성경 스물일곱 권 중에 거의 절반에 이르는 열세 권의 성경을 기록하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히브리서 역시 바울이 기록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 바울이 기록한 열세 권의 성경 중 아홉 권은 교회를 대상으로 기도했고, 그리고 나머지 네 권은 바울이 빌레몬, 디도 그리고 디모데 개인을 향하여 쓴 편지입니다. 바울이 교회를 대상으로 기록한 아홉 권 중에서 어, 두 권은 대사, 아, 고린도 전후서 그리고 데살로니가 전후서가 있기 때문에 바울이 교회를 대상으로 쓴, 아, 바울이 쓴 편지 중 교회를 대상으로 한 것은 일곱 개의 교회입니다. 아, 바울이 쓴 성경을 읽어보면, 교회를 향하여 쓴 편지를 읽어보면 그 편지 안에 바울의 감정이 다양하게 표현되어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그리고 갈라디아 교회에 쓴 편지를 보면 교회 안에, 교회 안에 문제가 너무나 많았고 심각했기 때문에 바울의 어투와, 어투가 감사와 격려보다는 책망의 어투가 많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같은 경우는 바울의 모든 편지 서두에 기록되어져 있는 감사에 대한 언급도 없이 바로 책망으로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울의 편지 중에서 기쁨과 감사가 가장 충만하게 표현되어져 있고 자주 언급되어지는 편지가 바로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 알 수 있는 것처럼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당시 마게도냐 환상이라 불려지는 환상을 보고 마게도냐로 건너가서 처음으로 세운 교회입니다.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 실라와 함께 기도하고 찬송했을 때 감옥 문이 열리는 기적을 경험한 교회이기도 합니다. 바울이 빌립보서를 기록할 당시 바울은 로마에 있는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바울이 로마에 갇혀 있다라는 소식을 들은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시중을 들고 그를 도와주기 위해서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을 로마로 보냈습니다. 그런데 에바브로디도가 로마에서 바울을 도와주는 그 중간 그가 병이 들게 되었고, 그가 병들었다는 소식은 빌립보 교회에 있는 사람들에게 걱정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바브로디도를 다시 빌립보로 돌려보내면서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빌립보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에는 다른 바울의 서신들에 나타나 있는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긴장감이 그렇게 많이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뭐 빌립보 교회 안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어떤 하나됨에 대한 문제 그리고 율법에 대한 문제들을 바울이 다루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이것이 아주 심각한 정도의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를 읽어보면 이 빌립보서 안에 바울은 기쁨, 감사, 만족이라는 표현들을 자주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바라보는 바울의 마음이 어떠했는지가 잘 나타납니다. 삼 장 삼 절에서 오 절을 보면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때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칠 절도 보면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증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바울이 오 절에서는 빌립보 교회가 첫날부터 지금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바울과 함께 참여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고, 칠 절에서는 바울의 복음 사역에 빌립보 교회가 함께 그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빌립보 교회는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난 이후 계속해서 바울과 함께 그리고 바울이 하는 사역과 함께 이 복음의 복음의 사역에 동참하는 교회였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 바울을 도와주기 위해서 사람을 보내주기도 했고, 그리고 에바브로디도가 바울을 도와주기 위해 로마로 올 때 그는 바울, 바울을 도와주기 위한 헌금을 가지고 로마로 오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사 장에 보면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가 어떻게 바울의 이 복음의 사역에 함께 동참했는지를 보여줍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사, 십육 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바울은 빌립보에서 그렇게 오랜 시간을 머무르지 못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기도하는 곳에 가서 루디, 루디아라는 사람을 만나 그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어, 기도하는 곳으로 가다가 귀신 들린 여종을 치유해주는 사건으로 인해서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힙니다. 그리고 감옥에서 풀려난 이후 루디아의 집에서 형제들을 만난 이후 빌립보를 떠나 데살로니가로 향하는 것이 사도행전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바울이 빌립보에서 얼마나 오랜 시간을 머물렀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사도행전의 기록을 볼 때 바울은 몇 주 정도, 오랜 시간이 아니라 몇 주 정도의 시간만 빌립보에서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루디아를 만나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의 가족이 모두 세례를 받고, 그리고 감옥에서 만난 간수와 그의 가족이 예수님을 믿고 그 가족 모두가 세례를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다른 형제들이 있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과 함께 오랜 시간을 머무르지 않았지만, 그러나 바울이 떠날 때 재정으로 바울을 도와주었고, 그리고 빌립보를 떠나 데살로니가에서도 바울이 사역하고 있을 때 바울을 두 번이나 후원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고린도 후서를 보면 바울이 예루살렘에 있는 가난한 교회, 가난한 성도들을 위해서 구제헌금을 할 때 빌립보 교회가 많은 그들의 극한 어려움 속에서도 그들이 적극적으로 이 헌금의 일에 사역에 동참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왜 바울과 함께 오랜 시간 머무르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을 계속적으로 후원하는 일을 하고 있었겠습니까? 그 일은 바로 그들이 받아들인 이 복음의 가치 때문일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과 오랜 시간 함께 못했지만 바울로부터 전해들은 이 복음의 가치가 어떠한 것인지, 그들이 받아들인 이 복음이 그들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를 알았습니다. 그들은 복음 안에 있는 이 구원의 은혜가 그들에게 주어진 이 감격이 얼마나 큰 것인지 그들은 알고 있었고, 그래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준 바울에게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바울이 하는 이 사역이 얼마나 귀한 사역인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게 너희들이 복음을 위한 일에 함께 참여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복음을 변명함과 확증하는 이 은혜에 참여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 사람들은 복음의 가치, 그리고 이 복음을 변명하는 일, 그리고 복음을 확정하고 전하는 이 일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때로는 그들 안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복음을 전하는 이 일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복음이 우리에게 전해지고 그리고 우리가 이, 이 복음을 받아들였다라는 것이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치를 가지는 일이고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며 영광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 묵상해 보는 시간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복음이 우리에게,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는 그 복음이 우리에게 전해지고 이 복음을 우리가 받아들였다라는 이 사실, 너무나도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은혜를 우리가 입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우리에게 전하여졌고 그리고 우리가 받아들인 이 복음, 이 은혜, 이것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복음을 받아들이고 난 이후, 때론 어떤 시간이 지나고 난 이후에 이 복음의 가치, 그리고 이 복음이 우리에게 가져다 준 이 구원의 감격이 사라져 버리고 있지는 않는지, 그래서 이 복음의 일에 함께 참여하는 이 일이 얼마나 귀하고 그리고 영광스러운 일은 영광스러운 일인지 우리의 마음속에 그 감격이 사라져가고 있지 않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오늘 우리들이 빌립보 교회처럼 복음을 전하는 이 은혜로운 일, 이 은혜에 함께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함께 고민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기뻐하고 감사했던 것처럼 우리들 역시도 우리가 복음을, 복음에 참여하고 그리고 복음을 변명하고 확증하는 일, 그리고 전하는 일에 참여하면서 빌립보 교회가 바울에게 있어서 기쁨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받아들인 이 복음, 그리고 이 복음이 우리에게 가져다 준 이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우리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때로 사라져버린 구원의 감격이 있다면 다시 한번 우리의 감격이 하나님 복음의 그 구원의 감격이 새로워져서 우리가 은혜 안에서 그리고 이 복음 안에서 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